수생목이야. 그러니까 북한이 막 핵무기를 만들면 미국 무기가 잘 팔려 안 팔려? 잘 팔려. 미국 방위산업이 성공하는 거야. 김일성이를 죽여버렸으면 미국 방위산업은 벌써 망했어요. 그때 한국 통일의 맥아더가 핵을 갖다가 북경에다 집어 던져가지고 백두산에서 북경으로 진출했으면 그 거리도 얼마 안 돼. 그럼 중국은 장악됐어. 미국이 중국을 식민지화 할 수 있었어. 그래 버렸으면은 어떻게 돼요? 그렇게 해서 미국이 중국을 잡아버렸으면 이게 어떤 현상이냐면 북한이 미국을 많이 도와줘. 그럼 미국은 지금 일본을 도와줘요. 그럼 일본은 중국하고 원수니까 일로 갑니까 안 갑니까? 못 가죠. 그러면 이 전쟁을 막기 위해서 누가 오냐? 이 붙으면 이건 전쟁이야. 불하고 쇠가 화극금이야. 그러니까 이거를 코리아라는 한반도의 중앙 열십자와 한일자가 있는 이 중앙토 오와 십이죠. 이 중앙토로 들어와야만 한반도를 거치지 않으면 중국을 먹을 수 있어? 청나라를 먹을 수 있어? 없어요? 청일전쟁을 하려면 반드시 한국을 먹어야 돼. 한국을 거쳐야 돼. 안 거쳐야 돼? 일로 바로 일본이 중국으로 쳐들어가면 다 죽어요. 얘들이. 일본이 전멸해버려요. 만약 일본이 우리나라를 안 거치고 바다를 통해서 중국으로 쳐들어갔다. 그러면 일본은 망해버려요. 중국한테 이 쇳덩어리.